자, 오늘의 unboxing은 블루 예티 X 유에스비 마이크로폰 for Windows and Mac Streaming and Recording Microphone Condenser Mic with High-Res Metering 엘이디 Lightning and Blue Voice Effects 입니다. 제품명이 왜 이렇게 길게 써있는 거지? 아무튼 지금은 로지텍이 돼버린 블루라는 회사의 예티 X 블랙 모델입니다. 산 이유는 역시나 충동 구매죠. 그 섀집살이에서 충동 구매를 빼면 영 점 영영일 섀집살이가 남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섀집살이는 구십구 점 구구의 충동 구매로 이루어진 그런 것인 거죠. 포장지 있고요. 에어캡이 아니라 그냥 이런 종이로 포장 보완을 하네요. 아, 이거는 제가 배대지에서 포장을 해준 걸 테니까 블루, 블루랑은 상관없을 겁니다. 상자를 꺼냈을 때 이게 처음 들었을 때도 느꼈는데 꽤나 묵직합니다. 보통 이렇게 충동 구매를 했을 때는 약간 묵직해져야 느낌이 납니다. 무언가 샀구나 라는 느낌이 나죠. 비닐을 뜯고 테이프 하나로 실링이 되어 있는데 테이프 하나 제거하고 열어주면 무슨 되게 다중 포장이 되어 있네. 또 한 번 더 테이프 하나를 실링 되어 있는 거를 커팅 해주고, 오, 이거 위로 여는 건가? 자, 위로 열었습니다. 설명서가 있네요. 아, 참고로 충동 구매를 한 이유가 아마존에서 어느 순간 이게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백삼십구 점 구구 달러로 그 할인을 하길래 이거, 이거 좀 대박 할인 아닌가? 하고 그 구매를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완-, 완전 세로로 세워서 사용하래요. 이야, 꼼꼼하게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봉인된 미라를 꺼내는 것처럼. 유에스비. 이게 하나 안타까운 점이 유에스비 그 마이크로 오 핀 그 단자를 쓰더라고요.
본체랑 연결할 때. 자, 꺼냈습니다. 아, 개묵직하다. 이게 다른 구성품이 묵직할 줄 알았더니 이거 하나가 되게 묵직하네. 흔들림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무게를 필요로 하잖아요, 이런 스탠드 마이크가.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묵직합니다. 뭐야? 지금 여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살짝 뭐 보이길래 손 들어가 보니까 음, 필요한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실리카겔이었습니다. 난 또 엄청난 보물 찾은 줄 알았네. 뭐 이제는 뭐 딱히 뭐 없는 것 같고요. 자, 이 상태로 들어있었고, 지금 여기 가운데 이게 왠지 캐논 잭, 그 엑스엘알 단자인 줄 알, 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그냥 거치대랑 연결하는 용도더라고요. 결국 여기 마이크로 오 핀이랑 뭐 피씨를 연결하거나 카메라 연결하거나 뭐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헤드폰 단자도 있고요. 그게 답니다. 어. 짠. 이게 아마 앞이겠지? 왜 살짝 기울어진 것 같지? 책상이 기울어졌나? 저 지금 이게 수직이 아닌 것 같거든요? 책상이 기울어진 건가? 왜 이러지? 살짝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뭐, 뭐, 뭐가 기울어졌든 그냥 기울어져도 그냥 기울어진 채로 쓴다는 마인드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버튼, 패턴, 패턴 바꾸는, 패턴 바꾸는 버튼인데 저는 아마 쓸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여기도 볼륨 노브랑 버튼 기능을 하는데 어떤 자세한 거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안착되네요. 한 바퀴 무한으로 돌릴 순 없고 가다가 얼굴이 여기 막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하기도 좀 그렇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면 여기에 막히고요. 이렇게 있다가 대충 이렇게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숙여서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안 쓸 때는. 일단 케이블이 필수니까 꺼내 보겠습니다. 이 선 하나로 전원과 데이터 전송까지 한꺼번에 하는 것 같습니다. 선 길이 충분하고, 지금 맥북이라서 제가 젠더를 가져야겠네요. 이거 유에스비 C 타입이 없으니까 C 타입일 줄 알았는데 이거 얘를 이렇게 밑으로 선을 가져온 다음에 꽂아야 올바른 포지션이 되네요. 자, 아무튼 패턴은 저는 한쪽 방향에서만 소리를 받으면 되거든요. 그 모드 이외에는 아무것도 안 쓸 것 같고, 모니터링 할 때문에 여기 게이지가 있으니까 피크가 뜰지 안 뜰지를 바로 파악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전 지금까지 티엑스 육오공이라는 녹음기를 통해서 녹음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블루 예티 X를 통해서 아마 소리를 들려드릴 거예요. 제가 소리를 잘 따냈다면.
녹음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preset들을 다 살펴봤어요. 이거는 에이엠, 저음 boost, Broadcaster 일, 이 이렇게 살펴보다가 여기 탐색을 누르면은 또 전 세계 사람들이 만들어둔 preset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 정도 가져와서 사용해보고 그걸 사본을 만들어서 살짝 변형을 했습니다. limiter가 무슨 이렇게 올라가 있길래 좀 줄였고, 압축기를 살짝 손 보려고 했는데 이게 되게 보니까 되게 전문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전문적인 것까지 만질 수가 있더라고요. 나는 그래서 좀 그 메이크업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게, 이게 그 메이크업인가 싶어서 좀 올렸습니다. 좀 더 올릴까? 칠로 가자. 압축 한도는 마이너스 육. 공격. 이게 attack인 것 같은데 attack을 더 줄여도 됐던가 그걸 잘 모르겠네. Post gain, 이건 뭔 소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전문적이었어. 저는 약간 겉핥기로 이런 걸 이렇게 들여다본 적이나 있지 이렇게 상세하게 잘 만지는 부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이렇게 이 preset으로 했을 때 나름 만족할 만한 성과가 나오긴 합니다. 물론 좋은 음향을 얻기 위해서는 룸 튜닝이 먼저가 아닌가 싶을 정도긴 한데, 지금 제가 그냥 이 방에서 말할 때 되게 반사음이 많이 들려요. 에코가 자동으로 묻혀져 있달까? 근데 그것만 조금 완화시키는 효과만 있어도 지금 되게 만족입니다. 그래서 좀 더 사용을 해가면서 세팅을 바로잡아 가는 걸로 하고, 지금 이제 제가 밀려있는 unboxing이 하나 있거든요. 그건 좀, 좀 큰 거 오는 건데 그거 좀 큰 unboxing이에요. 그 unboxing을 할 때는 이 마이크로 녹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